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모종을 해놓고 4주 만에 돌아왔거든요. 돌아왔는데 고구마 싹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지금 뚜껑을 막 밀고 올라와요. 공기 통하기 위해서 조금만 이렇게 열어놓고 갔었는데 얘가 지금 들떠 있어요. 자, 한번 열어보실까요? 이렇게 잘 자랐어요. 자, 이렇게 인큐베이터를 해놓고 가니까 물 안 줘도 4주 동안 거의 한 달이지요. 물 안 줘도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랐네요. 이건 이제 옷 자라 가지고 공기를 쐬줘야 되겠어요. 너무 웃자라서 연약하니까 위에 부분은 이제 잘라서 또 다른 데다 옮겨 놓고 싹을 조금 더 키워야지요. 그래도 상태가 아주 튼튼하게 잘 됐네요. 예, 짤막짤막하니 이렇게 웃자랐어도 이렇게 돼야 좋아요. 아주.
얘는 모종 해놓고 갔잖아요. 그때 모종하고 이렇게 인큐베이터를 만들었는데 얘는 폭삭 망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모종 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여기에 지금 뒤에 히터가 있어요. 히터가 있는데 제가 제일 약한 걸로 틀어놓고 갔었는데 그래도 얼을까봐 약하게 틀어놨었는데 우리 신랑이 제일 강으로 틀어놨어요. 이거를 체인지를 하고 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 통이 너무 가깝잖아요. 여기에 가까우니까 통이 오니까 막 뜨끈뜨끈해요. 이 안에가 열이 받아가지고. 그러니 얘네들이 수분을 머금고 있겠어요? 견디지를 못하지. 이 정도 파시면은 수분을 어지간히 지탱은 하는데 너무 뜨거웠어요. 이 통 안에가. 그리고 산소 공급하기 위해서 열어놨는데 수분을 다 뺏겨버린 거예요. 이 열이 나가면서 수분을 같이 몰고 나가가지고 다 말라서 이렇게 죽었네요. 실패입니다. 그리고 청양고추도 다 죽었어요. 그래서 씨를 조금 더 심어야 할 것 같아요. 지금이라도. 풋고추라도 따먹어야 되니까. 이거는 이제 본 모종 여기에서 빼서 이쪽으로 옮겨 심어놨는데 이거는 너무 가운데, 그러니까 히터가 이렇게 길이가 있으면은 히터 가운데에 정통으로 열을 맞아서 이렇고, 고구마하고 저쪽에 고구마하고 이렇게 쭉 와서 이쪽 가에 고추 원 모종판하고는 싱싱합니다. 아주 잘 살았어요. 많이 컸지요? 그때 애기 떡잎 딱 두 잎씩 나올 때 여행을 갔었거든요. 4주 만에 이렇게 잎이 여러 개 올라왔어요.
그리고 얘도 조금 웃자랐어요. 마디가 길지요. 짤막짤막 해야 되는데 마디가 길어요. 그래서 이제 얘네들을 창문을 열어서 자외선을 쐬줄 거예요. 집안에서 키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전문가들이 하시는 거하고는 좀 달라요. 그렇지만 집에서 조금씩 하는 모종이기 때문에 창문을 열어서 이렇게 또 자외선하고 만나게 해주고 하면은 얘네들이 자외선을 먹고 또 영양이 돼서 튼튼하게 자란답니다. 이 고추대가 힘이 생겨요. 지금은 이 통 안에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몸통에서 뿌리가 나와요. 지금 너무 수분이 이 통 안에서 수분이 너무 공급이 잘 돼가지고 흙이 없어도 몸통에서 뿌리가 나와요. 여기도 보세요. 저 중간에서 뿌리가 나오지요. 이 고추도 원래 꺾고지를 한다고 합니다. 꺾어서 이렇게 심으면 뿌리를 내린다고 하는데 지금 이 수분 공급이 너무 잘 되어서 다들 이렇게 지금 싹이 나오고 있어요. 그 뿌리가 위에서, 흙 위에서 뿌리가 나와요. 이거는 이 통 안에 공기가 다 수분이었다는 이야기지요. 흙이 없어도 살 수 있다는 이야기고요. 그래서 아마도 이거 수경재배해도 살을 것 같아요. 해보지는 않았지만 자, 이렇게 잘 살았습니다. 아무튼 이거를 또 심어서 올해 이제 고추를 따서 먹어야 되겠지요. 지금 얘네들은 이 열 가운데에서 간접적으로 간접열을 받았기 때문에 잘 살았어요. 저 고구마도 아주 멀리 떨어져 있어요. 히터 선하고는. 근데 가운데 있는 아이가 아주 못쓰게 변했습니다. 아마도 히터만 조절 잘 됐으면 얘도 살았을 것 같아요. 지금 양쪽에 있는 아이들 너무 싱싱하고 잘 됐지요. 이렇게 싱싱한데, 보세요. 이렇게 잘 사는데 실패할 확률은 없을 것 같아요. 온도 조절만 잘 했으면은. 저 통이 막 후끈후끈했어요. 손을 넣어보니까. 아무튼 오늘 이렇게 또 여행 후기를 담아봤네요. 얘네들이 그래도 지들끼리 잘 살고 있었어요. 여러분들 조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시려나 모르겠네요. 아, 고구마는 잘 됐습니다. 기분 좋아요. 예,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바이.